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명성 소장입니다. 아, 지난주 그 금요일 정말 유튜브를 정성스럽게 찍었거든요. 찍고 이제 딱 이제 편집하신 분한테 보내놓고 속초를 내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중간에 연락이 왔어요. 두 시간 뒤에. 그래서 네 시쯤 찍어놓고 갔는데 여섯 시에 연락이 왔더라고요. 이제 편집해서 저녁 일곱, 여덟 시에 올리는데 뭐 마이크도 안 나오고 한 두 가지가 부족하대요. 그러면서 다시 찍으래요. 근데 속초를 벌써 중간쯤 내려가고 있는데 어떡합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오기가 그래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좀 정말 죄송하고요. 이게 항상 제가 열심히 다해서 하는데 지난주에 찍긴 찍었는데 목소리하고 한 두 가지가 안 나왔대요. 그래서 편집이 잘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하루 쉬었습니다. 그래서 용서하시고요. 자, 오늘은 어쨌거나 지난주 금요일 거의 폭락이었죠. 폭락. 그래서 어, 외국인 기관이 사조 칠천억 정도 팔았어요. 선물 포함해서 상당히 많이 팔았다. 그래서, 어, 좀 불안불안했고, 또 모든 전문가들이 또 주말에 저도 이제 티비 같은 거 다 체킹해 보거든요. 그랬더니 그래서 좀 이제 그런 데 쓸만한 전문가들 하는 말이 삼월 달은 약세장이다. 삼월 십오일까지 옵션 만기일, 그러니까 삼월 십일일이죠. 내지는 삼월 달은 약세장이라 했는데 오늘 하늘이 도왔죠. 하늘이. 그래서 어젯밤에 이제 미국장이 거의 다우존스가 한 육백 포인트 올라와 버렸죠. 육백 포인트. 나스닥도 한 사백 포인트. 그래서 사실 제가 뭐 사 년째 새벽 기도를 가는데 새벽 기도를 열심히 해서 그러나 해서 <laughs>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장은 별 볼일 없었는데, 이제 물론 이제 미국장이 무너진 경우가 이제 금리를 인상한다, 또는 이제 여러 가지 뭐, 뭐 백신 관련 말도 많았는데, 일단 이제 금리 인상을 좀 이제 뒤로 하고 좀 낮추고, 그 다음에 의외로 그 백신이 이제 코로나 백신이 잘 맞는답니다. 잘 되고 정상화되고 긍정적인 반응이 나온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여행이라든가 이 일이 제대로 진행될 수 있다. 뭐 그러면서 상당히 이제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면서 폭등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장도 오늘 잘하면 간다 했는데 다행히 갔어요. 그래서 아침에 보시면 장중에 보니까 거의 칠십 포인트 이상 상승을 했고 많이 갔죠. 그리고 그 다음에 코스닥도 삼십오 포인트 이상 상승했는데 저, 종가에 좀 내렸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보면은 제가 체크했는데 외국인이 장중에는 일조 넘게 샀어요. 거래소로. 근데 지금 한 육천사백억, 코스닥은 뭐 한 천백억 정도, 천이백억 정도 매수하는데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상 말로 죽다가 살아났습니다. 죽다가 살아났고, 역시 참 미국을 무시할 수 없구나. 참 그 좀 안타깝네요. 안타까워요. 그래서 미국이 떨어지다 급등하니까 우리나라도 같이 급등했다. 뭐 그런 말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을 보면 오늘 이렇게 떨어지다가 장중에 올랐는데 다행히 거래량이 붙었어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조금 반전이 나와서 거래소 차트거든요. 거래소 차트. 그래서 내일 반전이 나와서 다시 상승할 수 있다. 뭐 그런 말씀 드리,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쨌건 저는 힘들면 힘들다 하면서 또 희망을 드려야 되거든요. 주식은 사실 희망을 먹고 살지 맨날 죽겠다 뭐 못 살겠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일단은 오늘 거래소 코스닥이 거래량 터뜨리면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은 조금 좋게 봐야 된다. 예. 당분간 조금 좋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요. 자야 뭐 지난주 고생들 많이 하셨고, 자 오늘 이제 특징주 보시면 어, 삼성전자가 약간 장중에 삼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뭐 내린데 일단은 음봉이라 뭐 보통이죠. 뭐 그렇게 좋다고는 볼 수 없고요. 자 현대차, 예, 현대차 또 이제 장중에 양봉이 나왔다 오후에 눌렀고, 그다음에 기아차만 좀 상승을 했죠. 기아차, 예, 기아차가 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아차 좋고, 오늘은 이제 보면은 이제 현대에서 만든 아이오닉 파이브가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뭐 이만 오천 대 뭐 신기록 뭐 해서 올, 올 그 사전 예약 뭐 판매, 그다음에 뭐 미국인가 유럽에서도 올 사전 예약이 완전 완판됐다 뭐 그런 뉴스가 나면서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역시 저는 이제 현대차, 기아차는 좀 믿거든요. 사실 저도 이제 방송에서 애국적인 발언을 많이 하는데, 일단 우리나라도 뭐 현대차, 기아차, 뭐 하이닉스, 삼성전자 잘 돼야죠. 다 자연 우리나라 기업이 잘 돼야 우리나라 사람도 잘 먹고 잘 살고 뭐 그렇죠. 뭐 그래서 뭐 너무 뭐 오너가 어쨌네 저쨌네 따질 필요 없어요. 어쨌든 어쨌든 우리나라 기업이 잘 돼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좋은 모양으로 보이고, 또 현대차, 기아차가 실수를 안 해요. 잘 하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뭐 오늘 히트를 쳤고, 그래서 그 관련주 현대공업이, 자 오늘 자동차 관련주 오늘 장중에 상한가를 갔어요. 현대공업이 상한가, 상한가 갔고요. 또 보니까 어 오늘 보니까 두올이라는 종목도 <clears throat> 예, 장중에 또 상한가를 갔네요. 그래서 현대차, 기아차 또는 아이오닉에 납품하는 종목들은 거의 상한가를 갔어요. 그래서 일단 축하를 드리고, 자 내일 갈 만한 종목 빨리빨리 봅시다. 또 속전속결이 좋죠. 그래서 세원, 제가 지난번 추천해가지고 수익이 많이 났죠. 많이 나서 거의 이제 수익을 내고 팔았고, 바닥 대비 여기서부터 추천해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는데 못 파신 분도 있겠죠. 근데 오늘 장중 올라왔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기관 매수가 좀 들어오고 거래량이 들어오니까 내일 다시 한번 갈 수 있습니다. 세원 보시고요. 그 다음에 바닥에서 움직이는 게 에스와이. 자 에스와이는 제가 어, 유튜브라든가 또 우리 MTN 머니투데이 방송을 통해서 많이 드렸죠. 많이 드렸는데 수익이 짧게 짭짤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삼십육 퍼센트 수익, 여기서 팔십 퍼센트 수익, 많은 돈을 벌었는데 또 여기 또 갈 것 같네요. 그래서 이거 한번 어, 지켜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보시면 아, 에스와이, 그 다음에 비디아이, 예, 비디아이 이 종목이, 자, 이 종목 좀 관심 좀 좀 쓸만해 보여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가 한번 잠시 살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비디아이 보시면, 어, 이 종목이 보시면, 예, 재무제표는 괜찮죠. 매출이 구백사십구에서 천이백억, 예, 좋고요. 유보율도 뭐 저축이랑 오백 퍼센트니까 괜찮아 보입니다. 근데 뭔 일을 하냐면, 자, 에너지 관련 서비스인데요. 에너지 시설 관련주인데, 어, 화력발전과 관련된 일을 합니다. 설비 제조 판매하는 이제 사업을 하는데요. 자, 화력발전 보조기기 판매를 한다. 아, 화력발전 건설 및 성능 업그레이드 개보수 사업을 하는데, 한국전력, 여기죠. 한국전력 자회사, 네, 한화건설 어, 발전소, 대우건설 발전소, 두산중공업 발전소 등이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오늘 보니까 또 이제 바이오 관련주인데 바이오 임상 삼 상이 관련해서 들어간답니다. 그래서 이제 비디아이가 어, 바이오 그 그룹에 투자를 했는데 거기서 좀 대박이 나올 수 있다, 그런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비디아이가 보니까 에, 어, 항암제, 항암제 임상 삼 상인데 바이오 부분의 활성을 위해서 임상, 예, 이행 전문가 최고의 권위자로 알려지는 이제 김선진 박사가 대표로 있는 플랫바이오가, 플랫바이오와 손을 잡았대요. 그래서 이 종목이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아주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전 종목 한 이만 이천 번 봤기 때문에 이 라인부터 봤죠. 이 라인부터 봤는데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자, 비디아이 보니까 일봉, 예, 주봉도 괜찮고, 예, 주봉도 괜찮고, 자, 월봉도 이렇게 바닥에서 한번 치고 가는 패턴이 납니다. 그래서 비디아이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내일 관심주로는 비디아이, 그 다음에 에스와이, 자, 세원이 보입니다. 세원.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회원가입이 갈수록 늘어요. 힘드신 분도 있지만, 어, 사실 이렇게 바른 말 해주고 바닥에서, 자, 시장이 이제 흔들리니까 일월, 이월 흔들리니까 정신 못 차리죠. 벌써 또 깡통 차 타는 분도 있어요. 왜냐면 꼭지에 있는 거, 그래서 에이치엘비 사십 퍼센트, 어, 뭡니까 또, 어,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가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하러 가면 미수신용수나면 깡통이죠. 근데 제 건 뭐 일, 이십 퍼센트 빠져 다시 오잖아요. 그래서 최명성이 문자 해놨는데 삼 개월 같이 하면 성공 투자 가능성입니다. 그래서 한두 달 가지고 어떻게 아냐고요. 지금 일월, 이월 빠지고 삼월 또 힘든데, 그래서 삼 개월 정도만 같이 해봅시다. 근데 결론은 바닥주가 이깁니다. 그래서 MTN 가입 문의는 천육백 오공팔, 예금주 머니투데이. 그래서 한 달은 삼십삼만 원인데요. 자, 한 달에 이십삼만 원 내고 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삼 개월 하십시오. 삼 개월. 그럼 한 달에 이십삼만 원이면 삼 개월 육십구만 원. 자, 오 개월이 가장 구십오 퍼센트 이제 그 매출을 올리는데 한 달에 이십만 원이죠. 오 개월에 백만 원, 한 달에 이십만 원 꼴. 그래서 상당히 반응이 좋습니다. 그래서 일 년 뭐 일 년에 이백만 원 하신 분도 있는데 오 개월 단위로 삼 개월 육십구만 원이나 오 개월 백만 원 단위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회원가입이 너무 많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뭐 줄 서서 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해보니까 장이 어려우면 그래도 실전 매매야. 그래, 그래 실전 매매입니다. 그래서 제 옆에 와서 배우십시오. 네, 최명성 사무실에 함께하는 실전 매매. 그래서 마음 편히 해드립니다. 그래서 주식은 경험 많은 고수에게 배워야 된다. 그래서 최명성 증권트레이딩센터, 아, 종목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합니다. 그래서 MTN 가입은 이천육백 오공팔, 어, 최명성 소장의 뭐 주소가 어디냐, 어디 어떻게 찾아가냐, 가면 어떻게 해주냐, 트레이딩 하냐 물어보신 분이 많은데 전화 한 통 오면 막 십 분, 이십 분씩 물어봐요. 그래서 우리 방송국 바쁘니까 기타 이제 트레이더 관한 종목은 어제도 뭐 제이모 종목으로 제가 이 퍼센트 추천했는데 어제 칠 퍼센트, 오늘 구 퍼센트, 십육 퍼센트 가버렸다. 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어, 어, 지난주 금요일 추천한 게 십오 퍼센트 수익 나버렸죠. 그러니까 천만 원 샀으면 백오십 수익 나고, 오늘도 모 종목을 아침부터, 아침부터 봤어요. 아침부터 한 이 퍼센트대 봤는데 장중에 십삼 퍼센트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괜찮죠. 그래서 한 천만 원 샀으면 돈 백 벌 수 있고, 오백만 원 팔아도 오십만 원. 그러니까 제 옆에 와서 어, 매매만 잘 배워도 돼요. 근데 진짜 주식을 할 것 같으면 또 집에서 혼자 하지 마시고, 혼자 하시면 뻔해요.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헤매고 있죠. 그래서 시장이 안 받치면 힘드니까 고생 찍사게 합니다. 그러지 마시고 제 옆에 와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재미도 있고 마음도 편하고 바닥 주니까 마음 편하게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자 말씀드리지만 <clears throat> 바닥이 지나놓고 보면 바닥이에요. 바닥. 그래서 항상 바닥에 있는 종목 삼 개월, 육 개월 자 빡빡 바닥 잘 기고 있다 탁 튀어나온 종목 위주로 에, 돌파, 바로 돌파하고 하는 종목. 제가 뭐 이십이 년 동안 이만 맞죠. 그래서 바닥을 잘 기다가 어, 한 십에서 삼십 퍼센트 상승하면 오십 퍼센트 매도, 오십 퍼센트 상승하면 비중 이십오 퍼센트 매도, 백 퍼센트 상승하면 비중 이십오 퍼센트 매도입니다. 근데 어, 내일 일은 모르니까 주식이나 인간사 내일 일은 몰라요. 그래서 다섯 종목 분산 투자하시고, 어, 매일 종가 종목 준 건 잘 갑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 종목이 거의 뭐 회원들 한 십, 십 퍼센트 이상, 십이, 삼 퍼센트 수익 났고요. 우리 트레이드 사무실은 좀 더 빠르죠. 이제 매매가. 그다음에 승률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입니다. 오늘도 수익이 벌써 나왔어요. 그래서 와서, 어, 와서 옆에 종가매수만 해도 먹고 사는 데 지장 없어요. 그래서 잘하고 또 어떻게 하는 것도 트레이더 배우고 또 회원가입 하시면 종가매수 한 종목씩 드립니다. 그래서 자, 회원가입 많이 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한 달에 이십만 원 아끼지 마세요. 그거 정말 어리석은 겁니다. 이십만 원 아껴서 뭐 하려고요. 뭐 지금 몇천 몇억 날라가서 허다한데. 그래서 하시고, 자, 제 우리 사무실 와서 배우시, 배, 배우시고 또 우리 MTN, MTN 지금 그 시청률 신뢰도가 아주 뛰어납니다. 타 방송사에 비해서 내가 볼 때 상당히 우리 MTN 어, 시청률이 뛰어나고 신뢰도 뛰어나요. 왜? 제가 있기 때문에. 예, 제가 간판 스타죠. 그래서 제가 사 개 방송이 있으면서 항상 시청률 신뢰도 일 위였습니다. 진짜. 또 MTN 와서도 시청률 신뢰도 일 위예요. 그건 제가 뭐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리고 여러분 위해서 제일 바닥에서 줬다는데 뭐, 아, 그 종목이 제일 바닥에 줬다는데 뭐 할 말이 더 있어요. 그래서 한 다섯 종목 추천하면 네 개 가고 열 종목 추천하면 여덟 개 갑니다. 물론 한두 개 안 가죠. 내가 뭐 신입니까? 어, 난 죽어라고 해도 안 가는 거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자, 분산 투자만 잘 하시고 회원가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너무 많이 수고하셨고요. 내일 또 활기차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